테슬라가 이 부분에서 정확히 지지를 해주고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테슬라는 큰 추세로 봤을 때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어제도 말씀드렸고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는 아직도 바닥권에 있다라고 언급해드리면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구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이월 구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좋아요로 동영상 저장해 두시고 장 시작하기 삼십 분 전에 영상 한 번 더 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어떤 종목을 모아가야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린 지금 어떤 투자를 하고 있죠? 미국 주식 상위 종목들로 누구나 알고 누구나 인정하는 메이저 주식들로 모아가는 투자, 분산 투자, 장기 투자를 하고 있죠. 이 좋은 주식들을 어느 위치에서 더 담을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주식을 담게 된다면 보통 남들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가량의 시간 낭비, 돈 낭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미국 주식은 전 세계의 돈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보다 차트가 훨씬 정직합니다. 그래서 꼭 차트 분석이 필요하고요. 지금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아야 편안하게 본업보다 더 큰 수입을 얻어 가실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장기 투자자니까 아무 때나 주식을 사거나 마이너스여도 괜찮아 같은 자기 위로, 자기 합리화하면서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을 알고 가는 건 수익률에서 천지차입니다. 복리에 복리를 더해 더 빠르게 본인의 목표 수익에 도달하게 만들 테니까. 오늘은 코스피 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보시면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을 절반도 오지 못한 상태에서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 년도 고점을 지금 절반도 와주지 못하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과 다르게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에 지금 거의 다 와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죠. 그 다음 다우존스 차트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고점을 다우존스는 이미 넘은 지 한참 지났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리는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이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지만 더 높은 수익률, 더 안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보시면 제 표시해둔 상승 추세 안에서 여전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도 영 점 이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이러한 큰 상승 추세를 타고 전고점까지 올 것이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다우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역시 계속적인 상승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고 제가 최근에 이 밑에 있는 지지선을 위로 한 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이 지지선 위에서는 상승 또는 횡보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해 드렸습니다. 어제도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계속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tqqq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큐큐큐는 나스닥 백의 상승을 세 배 추종하는 종목이죠. 그래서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상승 추세 안에서 계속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제가 최근에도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약 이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고 있는 중이죠. 큐큐큐로 봤을 때도 큰 추세에 있어서도 상승 추세, 조그만한 추세에 있어서도 상승 추세, 그 상승 추세는 큰 추세에 있어서 상단 라인까지 오게 될 것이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아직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전히 보유의 의견입니다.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엘도 마찬가지죠. 제가 표시해둔 상승 추세 안에서 움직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이 전고점 저항 라인대인 이 부분에서 정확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지금 약 오십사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는 중이고, 최근에 또 하단 추세 라인에 근접해 있어서 SOXL 없으신 분들은 이때 매수를 진행해도 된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 후에 지금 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상승은 상단 라인까지 한 번 더 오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TMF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엠에프도 이제 곧 하루 이틀 안에 매수 타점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 보조지표 보시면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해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모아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 같고, 우리는 이 하단 부분에서 한번 모아간 상황이죠. 그 후에 연속 사 일 동안 십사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단기 보조지표가 과매수권에 오게 되면서 지금 약간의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TMF 모아 가실 분들은 하루 이틀 안에 매수 타점 나올 것 같으니 영상 잘 봐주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엠에이알에이입니다. 자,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 저희가 육십일선 지지 라인 보고 반등하는 거 보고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진행한 이유는 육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해주고 단기 보조 지표도 바닥, 중기도 바닥, 장기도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때 매수를 진행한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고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는 아직도 바닥권에 있다라고 언급해드리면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또 영상 보시고 들어가신 분들 수익 나셨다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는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테크 매수 타점 여기서 공유해 드렸습니다. 저 또한 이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하였고 바로 한 삼 일 만에 지금 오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전고점 매물대 다 뚫어주면서 지금 최고점 부분에 와 있습니다. 자, 이제 팔란티어 테크의 다음 목적지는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입니다. 이십일 년도 고점 라인대에서 아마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십일 년도 저항 라인에서 큰 음봉이 나오거나 윗꼬리가 길게 되었을 경우는 저는 비중 축소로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도 팔란티어테크 단기 지표도 바닥권에서 반등하는 구간이고 이제 중기 지표도 골든 크로스가 나기 직전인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팔란티어 테크를 최저점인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다음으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제가 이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리면서 저 또한 매수를 진행하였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N자형 파동으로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도 핑크색 선 오일선을 하루도 이탈하지 않으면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물론 이렇게 큰 음봉 나올 때마다 조금씩 비중 축소를 하였지만 지금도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의 대응 방법은 핑크색 선 오일선을 깰 때 비중 축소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우리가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지금 약 삼 주 만에 백삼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고 있죠. 자, 다음으로 월트 디즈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디아이에스입니다. 월트 디즈니 어제 시가가 팔 퍼센트로 시작해서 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큰 추세로 봤을 때 하락 추세 마감하고 지지 후 반등해주고 있는 구간에 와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반등하는 초입 부근인 N자형 파동 상승 초입 부근 이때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약 이 주 동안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월트 디즈니를 봤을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큰 상승을 보여줬죠. 이렇게 돼버리면은 단기적으로 이 갭을 메꾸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트 디즈니 음봉 나왔을 때는 저는 일부 비중을 축소하고 나머지는 또 들고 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어펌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에이에프알엠입니다. 자, 어펌홀딩스는 어제 영상에서 실적 발표가 그날 장 마감 후에 예정되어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어펌홀딩스의 실적을 한번 보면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연간 매출의 가이던스액이 예상보다 적게 나오면서 어제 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갔던 상승을 지금 다시 반납하고 있는 상황이 됐죠. 제가 어제 어펌홀딩스는 손절 라인을 삼십팔 점 오 달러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어펌홀딩스가 일단 연간 실적 가이던스가 만족스럽지 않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삼십팔 점 오 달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보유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엔브이디에이입니다. 엔비디아 여전히 핑크색선 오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한 번도 비중 축소를 할 일이 없었던 거죠. 오일선이 깨질 때 비중 축소를 해 나가고 다시 지지 후 반등할 때 바닥권에서 제가 또 매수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엔비디아는 우리가 오백 달러 넘기 전부터 깃발 형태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인 하단에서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리면서 엔비디아를 모아갔었죠. 지금 엔비디아 약 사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앞으로의 차트는 브로드컴의 차트와 똑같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계속적인 저항 라인대였던 구백 달러를 깃발 형태로 에너지를 모으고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적인 저항대 오백 달러를 시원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엠에스에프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저희가 이 쌍바닥 패턴 나오면서 자, 이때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면서 그 후에 지금 약 이 주 동안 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오일선이 깨질 때 이때 약간의 비중 축소를 한 상황이고, 이제부터는 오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이십일선, 노란색 선 이십일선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이십일선이 또 깨질 때 저는 비중 축소로 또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AMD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 이러한 큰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이었겠고, 제가 최근에 이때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후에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전고점 부근 이제 뚫어내었죠. 이 전고점 부근을 뚫어내면서 이 전고점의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정확히 지지를 보여주었고, 이 지지 라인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나머지 물량 보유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지금 주봉입니다. 주봉상에서 자, 이 빨간색 선, 빨간색 선 이백사십 선입니다. 이 부분에서 지지 후 반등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모습이라고 언급해 드렸고, 단기 보조지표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단기 반등을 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빨간색 부분인 백구십 달러 부분에서 일 차적인 매수를 진행한 것이고, 이 차적인 매수는 파란색 선인 사백팔십 가격으로 보자면 백 달러 부근에서 진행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백 달러까지는 오진 않겠죠, 테슬라가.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 부분에서 진입을 한 것입니다. 자, 이 모습을 일봉으로 보시면 테슬라는 지금 일봉상에서 이러한 하락 추세 안에 있습니다. 하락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반등을 한 달 정도씩 해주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단 라인까지의 폭이 조금은 남아있지만 이 부분에서 지지해주고 반등해주는 모습이 나와주어서 저는 매수 타점으로 진입을 한 것이고, 보조지표, 단기, 중기, 장기 보조지표도 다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테슬라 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면서 이 하락 추세 하단 라인을 끝내고 상단 라인까지 다시 한번 반등해 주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테슬라 이만큼의 하락폭을 감당할 수 있으신 분들은 이때 들어가셔도 무방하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만약 테슬라가 이 부분에서 정확히 지지를 해주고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테슬라는 큰 추세로 봤을 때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지지 후 반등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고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다음으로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이 어떤 종목이냐고 물어보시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알파벳은 구글입니다. 알파벳 이러한 큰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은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이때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이때도 매수 타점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때 매수 타점 기준으로 이 주 동안 십삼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점에 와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알파벳은 이러한 큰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면서 전고점 부근을 다시 한번 돌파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형주 중에서는 알파벳이 그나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자, 다음으로 시놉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놉시스, 자, 이러한 큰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제가 최근에도 이때 매수 타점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어제도 지금 약 삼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상승 추세 라인 부근까지 오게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시놉시스 이 매수 타점 부분에서 이 주 동안 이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소파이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에스오에프아이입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 이러한 상승 추세 안에 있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자, 최근에도 이때 매수 타점이라고 알려드리면서 그날 바로 이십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죠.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하고 있으니 지금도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소파이 테크놀로지 지금 하단 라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소파이 테크놀로지 모아갈 예정입니다. 자, 보조지표 보시면 지금 단기 반등해주고 있고 중기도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장기 보조지표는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나면서 반등해주고 있고 지금 단기, 장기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중기도 이제 돌려가면서 반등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이기도 하고 상단 라인까지의 폭은 많이 남아있으니 저는 여기서 소파이 테크놀로지 한 번 더 모아 나갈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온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온큐 보조지표 먼저 보면 단기, 중기, 장기 다 바닥권에서 반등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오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가장 베스트인 쌍바닥 패턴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온큐 저는 이때 일 차적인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은 한 번 더 모아가지 않을 거지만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일 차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제가 이 차 매수 타점은 파란색 선 사백팔십일 선인 이 부분에서 지주 반등할 때 공유해 드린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이 가격은 팔 점 오 달러 부근입니다. 자, 다음으로 리비안 오토모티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알아이브이엔입니다. 자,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이 다 바닥권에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도 지금 바닥권에서 반등해 주려고 있고 지금 리비안도 바닥권에서 쌍바닥 패턴 만들면서 반등해 줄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지금 보조지표도 보시면 단기도 반등, 중기 반등, 장기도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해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비안의 실적 발표는 이월 이십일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간이 한 이 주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리비안을 손절 라인 십사 점 오 달러로 잡고 진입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큐씨오엠입니다. 자, 퀄컴의 주봉 차트를 보면 지금 하락 패턴을 마무리하고 지금 이때부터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봤을 땐 퀄컴은 전고점이 있는 이 부분까지 충분히 오랜 기간 좀 걸리겠지만 올라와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퀄컴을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저는 퀄컴 지금 한번 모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은 일월 삼십일일 날 실적 발표를 이미 하였는데 그때도 실적이 나쁘지 않고 가이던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퀄컴을 진입할 수 있는 하나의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면은 확실히 한국 시장보다 미국 시장이 훨씬 회복 속도도 빠르고 상승 추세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오늘 종목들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SOXL 이번에도 매수 타점 아주 정확했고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 폭 남아있기 때문에 보유의 관점이고 티엠에프도 이제 곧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하락 추세선에 하락까지의 폭이 조금은 남아있지만 그 정도 감당할 수 있으신 분들은 저번 주부터 매수를 진입하셔도 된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알파벳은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하단 라인에서 모아 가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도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해 있고 아이온큐는 지금 쌍바닥 패턴 나오기 직전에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리비안 오토모티브도 지금 쌍바닥 패턴 나오기 직전이고 손절 라인을 잡고 저는 진입해볼 예정입니다. 퀄컴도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반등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모아갈 예정입니다. 자, 한국은 오늘부터 사 일 동안 설날 연휴가 시작되죠. 다들 운전 조심하시고 즐거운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날인 기념으로 다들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제가 미국 시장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해 주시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다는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가 채널을 꾸준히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